그거 다 했다 이제. 정산하고 싶어. 어? 이거 난이도 따로따로야 설마? 어? 난이도 따로따로 정산해줘? 오? 진짜? 그러면 한 번 더 하자. 쉬움 가자. 가자! 님 먼저 가고 싶은 대로 가세요. 오, 꺼져! 씨발, 치킨 새끼야. 어! 야! 미안해, 꺼지라고 했어. 몰라, 갑자기 이제가 튀어나왔어. 아, 작아서 안 보여, 애들. 어, 좀 크게 좀 만들지. 여기 서 있으면 부활한다? 아닌가? 여기 서 있으면 부활한다? 설마 내가 서 있어서 안 부서진 거야? 안 돼! 내가 서 있어서 안 부서졌나봐. 아, 나 어차피 저거였네. 나오야! 뭐 안 나오냐, 나오? 나오야! 끝! 어, 이 안에서도 춤출 수 있나? 갑자기 궁금하네. 우와! 된다! 야, 된다! 야, 존나 귀엽다! 메롱. 야, 된다, 이거. 아, 배치 춤추는 거 보고 싶었는데. 어, 금내아씨 먹어라, 이거. 나오고 있다, 여기. 금내아씨 먹어, 이거. 이거 한번 해봐, 춤추는 거. 그래서, 님 한번 춤, 춤춰봐요, 한번. 시프트하고, 십, 이거, 이거 춤추는 거 눌러봐, 한번. 어, 어, 엄마야.
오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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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 있어?
금내아씨 이거 해봐요.
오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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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 있어?
존나 귀엽다니까?
춤추는 거. 시프트, 그, L, L 버튼, L 버튼. 시프트, 그, 쌍점, L. 어휴, 타고 온다, 타고, 타고 온다, 타고 온다. 아니, 비켜! 아니, 아! <laughs> 왜 거 가만히 있어? 아니, 왜 거기, 씨. 아, 님 길막 모임. 시프트하고, 그, 따옴표라 그러나? 그 옆에. 폭발 욕하겠다, 우리. 춤추다가 뒤졌다고. <laughs> 하지만 여기서 난 부활을 한다. 아니네. 여기서 부활한다. 엥? 뭐야? 님 독, 독, 독 맞았는데? <laughs> 님 독 공격 맞았는데요. 무슨 독 같은 거? 니값 하네, 쟤. 이번엔 열심히 한다. 아, 다, 다 오네. 나 배치 춤추는 거 보고 싶었는데. 꺼져! 이 얼음병아. 이 나오를 확보해야 돼, 나오를. 어? 나오, 나오는 나. 아, 안 돼! 나오 죽였어, 내가! 어, 뭐야, 폭발 죽었어? 와! 배치 존나 귀여워! 배치는 무슨, 그거 뭐지? 행사풍선 마냥 흔들리네. 화이팅! 개귀엽죠? 일로 와봐, 같이 하자. 같이 춤추자, 같이. 아, 아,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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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, 또.
어, 뭐야? 있네. 아, 이 새끼 유도네. 따라다니네. 개새끼 저거. 저 폭발, 안 돼! 아, 나 뒤졌다. 야, 저, 쟤네 유도탄인데? 막 따라오는데, 그냥? 내가 알아냈어. 유도탄이야, 저거. 아니, 쟤 따라다녀. 쫄따구들. 아, 이게 왜 쉬움이야? 존나 어이없네. 아, 그냥, 폭발, 폭발, 니 활로 쏴 죽이면 안 되냐? 병아리? 개 어이없네, 병아리. 야, 활로 쏴 죽여, 그냥. 씨. 팔 분이요. 저 유도병아리 새끼 또 온다, 이제. 유도병아리 새끼 저거. 오케이, 한 마리 컷! 개새끼. 두 마리 컷! 개새끼들. 아! 저 병아리 새끼가 폭탄만 해. 초록 병아리 새끼가 저거. 살아나, 살아나, 폭발! 끝. <coughs> 보스 병아리한테 먹힌 게 뭐야? 쉽네. So easy.